부추에 빠진 항정살찜과 쌈장 재료를 소개합니다. 항정살찜 재료로는 항정살 일 킬로그램, 부추 반 단, 상추와 깻잎 약간, 새송이버섯 한 개, 생표고버섯 두 개, 마늘 반쪽, 대파 한 줄기가 필요하고요. 항정살을 찔 때 필요한 재료로는 껍질을 벗기지 않은 양파 한 개, 된장 한 큰술, 통후추 한 작은술, 고기 양념 재료로는 간장과 올리고당 각각 두 큰술, 생강즙 한 큰술, 쌈장 재료로는 고추장 두 큰술, 된장 삼분의 이 컵, 참기름 한 큰술, 설탕 한 큰술, 다진 풋고추 두 개, 꿀 한 큰술, 까나리 액젓 한 큰술, 생강즙 한 큰술, 깨소금 네 큰술, 그리고 후추 약간을 준비해주세요. 환절기 면역력은 내게 맡겨라! 영양 가득 담백한 부추에 빠진 항정살찜과 쌈장 레시피를 소개합니다. 항정살은 기름을 떼어내고 참기름 한 큰술과 청주 한 큰술을 뿌려놓는다. 찜통에 물을 넣고 껍질을 벗기지 않은 양파 한 개와 된장 한 큰술, 통후추를 넣고 끓인 다음 김이 오르면 항정살을 넣고 한 시간 찐다. 찐 항정살은 양념에 지진 후 썰어놓는다. 새송이버섯, 표고버섯, 마늘, 대파는 작게 썬다. 작게 썬 채소들을 팬에 살짝 볶는다. 재료를 넣고 쌈장을 만든다. 부추를 썰어 그릇 위에 올리고 썰어놓은 항정살을 담는다. 씹을수록 고소하고 담백함이 살아있는 항정살찜과 부드럽고 향긋한 부추. 쌈장에 찍어 한 입에 쏙! 온 가족이 행복해지는 부추에 빠진 항정살찜과 쌈장으로 맛있는 한 끼 식사 즐겨보세요.